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의 unboxing이고요. 자, 오늘은 정말 귀찮아서 미루다 미루다 어, 안하고 있었던 어, 솔블레이즈, 이제 메탈파이트 베이블레이드의 극장판 한정베이인 어, 솔블레이즈의 unboxing이 되겠고요. 현재 짝퉁이 즐비하다고 하는 솔블레이즈 이클립스와는 다르게 어, 오리지널 버전은 음, 짝퉁이 없다고 합니다. 아직은. 그만큼 더럽게 비쌌어요. <laughs> 지금 메탈파이트는 아우, 지금 unboxing 밀린 거 많긴 한데 지금 작업방 정리도 안 돼 있고 어우, 까기가 너무 귀찮은 거 있지. <laughs> 그래가지고 밀린 게 좀 많아요. 아, 아 스티커 붙일 거 많다. 솔직히 이거 스티커 안 붙여도 이쁘던데. <laughs> 이거 붙여야 되나? 아, 붙이지 뭐. <laughs> 솔직히 메탈파이트 베이 같은 경우는 가격이 현재로서는 하나하나 어우, 금액이 엄청나기 때문에 어, 쉽사리 까는 것도 이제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스티커 같은 거 잘못 붙이면은 그냥, 그냥 끝이니까. 아, 스티커 내구도도 약해가지고. 자, 설명서는 아마 솔블레이즈는 트랙의 gimmick이 아마 포이즌 서펜트처럼 어, variation이 가능한 그 변형 gimmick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여기 나오네. 자, 날을 삼중으로 겹치는 attack mode와 어, 원형으로 펼치는 defense mode. 그냥 베이는 뭐든지 형태가 원형인 게 제일 나은 거 아시죠? bottom도 좀 독특한 bottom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프리회전이 되던가.
자, 트랙인 variable 일사오, 어, 일사오의 높이를 지니고 있고, 이제 변형이 가능한 gimmick의 트랙이고, 그 손톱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빼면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가 되고요. 날을 겹치면은 이제 attack 모드, 그리고 날을 원형으로 펼치면은, 어, 디펜스 모드가 되겠네요. 그냥 원형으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어, 메탈 휠 및 clear 휠, 그리고 face까지. 음, 이대로도 충분히 멋진데, 아, 스티커 붙여야 되나? 진짜 귀찮아. <laughs> 다행히 이제 face에는 스티커 대신 문양이, 어, 원래부터 새겨져 있어서 안 붙여도 될 것 같고, face 스티커는 이 짜잘짜잘한 게 너무 많아, 메탈 파이트는. 자, 스티커 붙이고 왔고요. bottom인 around 샤프, 이제 free 회전하는, 어, 축을 가진, 축 끝은 샤프 축인데, 어, 또 이제 축의 형태는 디펜스 축인 복합형 성능의 bottom이고, 약간 버스트의 존대시 존 생각난다. 자, 그리고 솔 메탈 휠과 clear 휠 블레이즈. 이제 드래곤볼 같이 이제 조그맣게 이제 원형으로 박힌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 붙이기가 굉장히 귀찮아요. face는 스티커를 굳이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서 그대로 놔뒀고요. 자, 완성. 아우, 이쁘긴 이쁘다. 그래도 스티커 붙이니까 훨 좀 더 낫긴 하네. 어. 어, 이걸 잘못 붙이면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조금 이제 위험 부담을 안고 붙여야 된다는 부담이 있지만, 어찌되었든 생각보다 어, 이뻐서 어, 만족스럽긴 하네요. 또 이제 진열해 놓고 어, 흐뭇해해야지. 자, 그러면은 솔블레이즈의 unboxing 영상은 이걸로 종료할 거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